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대한전선 차트가 이만 팔천 원대로 다시 한번 탄력이 붙으면서 고점 갱신을 노리는 흐름이에요. 거래량이 이제 크게 커진 뒤 방향은 이만 구천 원대 돌파 시도로 이어지고 위쪽은 이만 구천 원에서 이만 구천육백 원대가 강한 저항 구간이라는 겁니다. 자, 아래로는 이만 칠천 원대 이 부분 무너지게 되면은 뭐예요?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만 칠천 원대 이 부분만 지키면은 보유에 우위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만 구천 원대 뚫고 안착할 때만 이제 확인이 되면은 따라붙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략 결국은 뭐예요? 타점 어떻게 잡냐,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데 이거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저희 대응 전략이나 정보 제공, 그리고 기술적 분석과 거시적 분석 이런 거 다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. 어디서? 바로 구독자 방에서요. 자, 그래서 구독자 방 저희 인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, 자, 원래는 삼백오십 분까지만 받으려고 했는데 이번 달 사백오십 분까지만 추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셨어요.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구독자 방 링크 따로 있습니다. 이 링크 눌러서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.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셔서 저희가 원하시는 거 정보들 그런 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같이 최선을 다해서 뭐예요? 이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